꽃과 작물의 자람을 보라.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화단을 가꾸면 즐겁습니다. 이 도심 속에 조그만 화단도, 화단에 이 돌은, 석축은 화단에 담그시를 하는데, 아이고, 이것도 운치가 있습니다. 정원이 정원. 요거는 돈나물, 무공의 돈나물인데 비 오면 잘 자랍니다. 지금 자랐는데 예전처럼 많이 먹질 않아요. 앵두나무 보면 비가 오면은 뭐 이렇게 쑥쑥 잘 자랍니다. 아로니아 작년에도 한 송이, 재작년에도 딱 한 송이, 원래는 몇 송이가 자랄지 정말 궁금합니다. 희소가 저기 있죠. 요거는 울타리 역할을 하는데 뭐 솎아주고 이런 별로 뭐 영양가 있는 그런 관목은 아니고, 요거는 최근에 비타민 나무 심었습니다. 올겨울 잘 버텨야 되는데, 체리 앵두 심었는데 이거 죽어가지고 뽑고, 작년에 심었는데 원래 죽어 뽑고, 저 비타민 나무는 일단 한 1년 더 있어 봐야 될 것 같아요. 비타민 나무 3개, 4그루, 그리고 이것도 이거는 칼슘 나무 2개를 심으시고, 저 옆에 아로니아 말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2개씩. 오늘은 토마토 6줄을 또 심었는데, 화단을 가꾸면 참 다른 걸 잊어버리고 이게 참 여기 몰입하다 보면은 참 이게 마음이 즐거워집니다. 화단에 꽃과 작물은 사람과 무슨 이해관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마음의 평안과 위로를 주는 그런 작물입니다. 꽃도 그렇고 얼마 전에 이제 서문시장 등지에서 이제 꽃씨를 사가지고 그래 화단에 뿌렸어요. 이제 비가 오니까 여기 조금씩 올라오네. 천일홍, 백일홍 이런 심었습니다. 올려놓으면은 잘 자라면 이제 화단에 꽃이 활짝 필 겁니다. 꽃과 토마토가 자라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붙여놨어요. 요거는 장미인데 아직 꽃이 안 피었습니다. 옆집에는 햇살 잘 받은 데는 아마 꽃이 피는데 이건 아직 꽃 있으면 이제 필 겁니다. 다음 주나 그 다음 주 꽃이 필 겁니다. 이게 그래도 낮이 길을수록 이제 햇살을 잘 받습니다. 지금 뭐가 나무 열매가 안 달린 뭐가 나무 별 수는 없고, 작년에도 복분자나무 열매 꽤 달렸어요. 올해도 좀 달릴 겁니다. 원줄기는 이제 달리면은 이제 좀 잘라주고, 그 옆에 자란 줄기가 이제 원래 이제 좀 저기서 줄기를 뽑고 열매가 달릴 겁니다. 이건 제가 붙여놨어요. 화단에 양심을 버릴 겁니까? 똥파리가 살도록. 가끔 보면은 아주 몰상식한 지나가는 행인이 버렸는지 똥을 버렸는지 개똥을 버렸는지 잘 찾습니다. 하여튼 나는 화단에 꽃하고 작물이 있는 이런 꽃이 자라는 화단에 뭐 이물질을 뿌리는 사람은 정말 이해가 안 돼. 정말 이해가 안 돼. 왜 쓰레기통이나 이런 데서 안 뿌리고 꼭 남의 집에 꽃 피는 꽃이 자라고 있는데 이런 데 버리는지 몰래 버리는지 정말 양심불량, 양심불량.
꽃이 자라는데 왜 이물질 버립니까? 그래서 하단에 양심을 버립니까? 똥파리가 살도록 붙여놨어요. 양심이 있으면은. 토마토는 이제 뭐 사실 이거 먹는 것보다는 저게 토마토 그 향도 좋고 아마 살균 작용도 하는 것 같아요. 토마토 싫어하는 고양이도 있을 것 같고. 이렇게. 이야. 아로니아 말 갑자기 이름 생각 안 난다. 아, 예. 요거, 아이고, 꽃이 저 예쁘네. 아이고, 갑자기 이름 생각. 요거는 카네이션입니다. 오늘, <clears throat> 이제, 모 피부과에 동생이 이제, 막내 동생이 아버지를 모시고 와가지고 피부가 자꾸 건지럽다 해가지고 모시고 와가지고 약을 타고, 그리고 가는 길에 그 왜관 시장 안에 이제 칼국수 집에서 이제 아버지는 콩국수 자식, 콩국수하고 해물 칼국수 그래 나눠서 먹었는데, 먹고 난 후에 나는 이제 그 왜관 시장, 오늘 왜관 장날입니다. 1일 6일 왜관 장날인데, 왜관 장 사람도 굉장히 많이 붐벼요. 동생은 이제 아버지 모시고 이제 구미로 올라가고, 나는 그 왜관 시장에서 토마토 6줄을 사가지고 심었습니다. 방금 심었고, 그리고 저쪽에 끝에 중앙에 있는 끝쪽 중앙에 산딸기 심었습니다. 복분자하고 산딸기는 다릅니다. 산딸기 심었습니다. 아, 요 블루베리, 블루베리. 예, 맞습니다. 이제 생각나. 블루베리. 아, 또 블루베리가 열매가 이쁘네. 블루베리 열매가 이뻐. 아, 자, 오늘 왜관 시장에서 산 토마토. 아이고, 에이.
토마토도 심고 또 한 열흘 전에 이제 블루베리, 아니 블루베리도 블루베리 심었는데, 이야, 따 블루베리가 여기가 꽃이 폈네. 오, 또 이쁘다. 꽃이 폈네. 아, 또 이거는 뭐야, 이거는 잘라줘야 되나? 또 초롱꽃 같네. 어휴야, 내 블루베리 요런 초롱꽃 같다. 아이, 오, 블루베리. 블루베리. 요거는 산딸기. 요거는 외관시장에서 5,000원 주고 하나, 산딸기 하나, 묘목을 하나 샀어요. 작은 거. 산딸기. 잘 자라라. 내년이나 저년에나 이 산딸기야 꽃이 피면은, 열매가 맺히면은 여기 복분자하고 쌍백을 이루며 열매를 맺거라. 그리고 요거는 오늘 왜관시장에서 산 카네이션인데, 처음에는 이름을 몰랐어요. 그래 물어보니까 카네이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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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네이션. 참, 아버지가 참, 아이고, 세월의 모성이고, 그런 70대만 해도 창창했는데, 하셨는데, 막 다니시고 여행도 많이 하시고 창창하셨는데, 이제 90 다 돼 가시니까, 아이고, 뭐 오늘 좀 괜찮으시다가 팔뚝에 피딱지 있는 거 보니, 그는 나이 너무 들고 이러면은 자연스러운 현상을 하는데, 아이고, 내 피딱지 보니까 마음이 참, 아이고, 마음이 안 좋아요. 아이고, 요게, 아이고, 아이고, 카네이션은 이쁘네. 아, 카네이션 마음이 전달돼가 이제 뭐, 또 피딱지가 좀 다시 없어지기를 기대합니다. 블루베리가 참 예쁘다. 블루베리. 블루베리.
하여튼 이게 참 꽃하고 작물은 참 이게 정말 사람한테 이런 거 심신을 맑게 해주고 정화해주고 위로를 주고, 작물도 마찬가지. 작물도 뭐 농사짓는 사람 외에는 이게 뭐 이게 먹으려고 하는 것보다는 자라는 거 보면은 참 신비하고 자연의 진리가 다 들어있어요. 자연의 진리가. 자연의 작물은 이게 쏘질 않잖아요. 쏘질 않아요. 사람처럼 쏘질 않아요. 정직하게 자라고. 그리고 이제 장미꽃이 피면 여기 울타리가 됩니다.